그래서 오늘 말씀을 조금 이따가 같이 일어나셔서 선포를 하실 거예요. 특별히 원래 성경 말씀은 다 일어나서 선포하고 일어나서 듣는 것입니다만은 오늘날 좌식 문화가 돼 있고, 그래서 다 근데 또 어떤 교회는 아주 극성적으로 전부 일어나서 하는 교회도 있어요. 특별하게 <laughs> 몇 명 몇 개 안 되는 교회들이지만, 예. 예, 근데 그 뭐 예수님께서 뭐 앉아라 서라 꼭 우리 앉고 일어섬을 얘기하는 것보다는 영적 각성을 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 니짜빔, 네가 선 것은, 예? 나짜브라는 게 세우다인데 니짜빔이라는 건 이제 분사예요. 예? 분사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뭐 진행되고 있는 뭐 이런 거죠. 아이엔지, 아이엔지. 예, 그러니까 서 있는 것은 이렇게 번역을 하는 겁니다. 자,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네가 너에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내 말씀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하나님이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laughs> 나는 오늘날 이 말씀을 딱 보면서 어, 이게 참 이게 믿지 않는 사람의 눈으로 볼 때하고, 저 믿지 않을 때도 한번 성경을 읽은 적이 있는데, 에, 믿을 때 읽는 성경하고 똑같은 구절인데 <laughs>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너를 친히 세우려 하심이, 친히 너의 하나님이 되시겠다는 거야. 예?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어, 하나님의 그 마음, 예? 어, 우리 백성 삼으시고자 하는 그 마음. 야, 어떻게 하나님이 나, 나 같은 미천한 존재에게 하나님이 나를 백성을 삼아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데, 어, 왜 나를 백성으로 삼으려고 그래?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 <laughs> 어, 그러니까 어, 믿지 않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왜 내 자유를 구속해 그러는 거죠. 예. 근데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애절함, 예? 예. 어, 하나님의 그 사랑을 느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우리는 오늘날 과연 어디에 서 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이게 주제입니다. 왜 세우셨는가? 그리고 우리는 어디에 서 있는가? 삼천 년 전에 어, 모세와 함께 그 모압 광야에서 가나안 땅을 앞두고 이렇게 세우셨다.
삼천 년 전에 세워졌다는 오늘 보니까 이제 본문 말씀이 오늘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하욤. 그래서 하욤. 하욤이라고 하는 단어는 원래는 이제 그날입니다. 그날. 그날을 뭐 영어나 이런 쪽에서 이제 보면은 이제 this day, 이날, 또 이 오늘 이렇게들 표현을 많이 해요. 오늘이라는 관용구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는 조금 달리 문자적으로 꼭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뭐 관용어구로 이렇게 보시겠다는 게 아니라 아, 늘 오늘은 심판의 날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심판의 날이 언제냐? 그래서 이제 달력이 이제 필요한 건데, 에, 우리가 지금 엘룰월이잖아요. 오늘 엘룰월 이십사 일입니다. 에, 마침 우리 지금 달력하고 이십사 일 똑같이 가고 있어요. 에, 이게 이제 뭐 그때 그때마다 달력이 좀 그 우리의 달력하고 에, 성경 달력하고 조금씩 날짜 차이가 납니다만은 이번 달은 그래도 어? 에, 근데 이제 우리는 구월 이십사 일, 여기 성경에서는 유월 이십사 일이죠. 그래서 엘룰월인데 엘룰월, 에, 우리를 세우신 하나님. 왜 세우시나? 우리로 신령한 세계를 넘나들게 하시기 위해서 세우신다. 그러니까 강을 건너서 신령한 세계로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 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신령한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 있고, 가나안 땅을 앞두고 못 건너가서 신령한 세계를 진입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 예. 똑같이 세워놨어도 이 자리가 양과 염소를 구별하는 자리인 겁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다 양이라고 생각해요. 염소라고 생각할 사람 아무도 없어. <laughs> 그런데 영, 에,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것은 과연 나는 염소가 아닌가. 네? 예. 오늘 어, 우리가 오늘날 참 법무장관 또 뭐 나라의 대통령 어쨌든 다 어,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에 의해서 어, 이루어진 사건인데, 참 보면은 그렇잖아요. 예? 아, 정말 그, 그 죄질이야. 정말 알면 알면 까도 까도 또 나와. 어? 참 너무해. <laughs> 어떻게 입에서 숨 쉬는 것조차 저 양반은 그 걱정스러워. <laughs> 그런데 가만히 또 생각해 보면 그래요. 어, 너는 어떠냐? 예? 너는. 우리가 왜 이와 같은 사람이 예, 있게 되었을까 생각해 보면 우리 사회가 만들어낸 것이고 또 나의 삶이 만들어낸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우리는 먼저 그 우리 자신의 회개가 먼저 앞서야 되지 않는가. 그러면서 우리가 확실하게 또 이 사건을 또 보면 너무 놀라워.
야, 저거 누가 저렇게 어, 양파를 계속 벗겨낼 수 있냐 이거예요. 예? 사람도 이렇게 벗겨내는데, 특히 오늘날 이걸 보면 너무 놀랍잖아요. 예, 난 인터넷 이 컴퓨터를 아, 세계를 알면서부터 놀랬어요. 어? 이 컴퓨터를 알고 내가 삭제시켰어. 어? 이거 삭제시킨 거 이거, 아이고 이거 괜히 삭제시켰네. 잘못, 옛날에는 잘못 누르면 그냥 삭제가 돼버렸다고. 그러면 삭제를 복원하는 프로그램이 따로 있어. 예. 그래서 복원하면 또 다 나와. 예? 예. 오늘날 너무 발전을 해가지고 사람이 다 기록해 놓은 거, 저장해 놓은 거 다 포렌식 수사하면 다 나옵니다. 완벽하게 없어졌다 하는데도. 또 비밀 채팅방? 비밀 채팅방도 또 복원하는 방법이 따로 있어. 그러니까 방법을 모를 때 얘기지 방법만 알면. 사람도 이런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다 하나님 나라의 기록을 저장 장치를 놓고 다 기록을 해놓으셨다. 이 생각들은 자꾸 잊어먹는 거예요. 나도 내가 뭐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지난번에 뭐 화가 나가지고 막 그냥 개거품을 뿜, 뿜, 뿜은 적이 있어요. 우리 사모님한테. 우리 사모님 저기 계시는데. <laughs> 아 근데 녹음을 딱 해놓은 거야 그걸. 어? 그러고서는 계속 반복해서 그걸 들려주는 거야. 예? 계속. 야, 정말 무섭더라고. 내가 뱉어낸 말이. 예? 그걸 한 번도 아니고 계속 반복, 반복, 반복. 그래서 제가 제발 좀 그것 좀 지워달라고. 어? 지워달라고. 내가 나중, 나중에 이제 내가 회개하니까 감동이 돼갖고 이제 지웠어요. <laughs> 아, 정말 어, 이, 이런 사건이 꼭 있어서는 안 되지만, 저도 앞에서 이렇게 말씀 매번 하나님 은혜의 말씀, 참 말씀 연구하다 보면 내가 먼저 은혜가 될 때가 많은데, 은혜가 되면 뭐하냐고. 실삶에서 우리 조금 나도 모르게 화가 났을 때, 예? 예, 사모가 이 녹음을 해놨더니 이 녹음이 벌써 증거가 되는데, 응? 그러니 뭐 우리 녹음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 그 세워진 저장 장치를 생각할 때 정말 이거 지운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에요. 할렐루야. 네가 선 곳은, 오늘 계속 주제가 서 있는 상태예요. 어디에 서 있느냐. 어? 그래서 이건 이제 나머지는 읽어보시면 되고요. 아, 그러기 위해서 이번 주간에 이제 저희 교회에서는 어, 설교를 저 중심으로 했어요. 예수님 사람 만들기, 형제간의 용서. 지금의 엘룰을 이 다음 주간이 이제 칠월 일일이 돼요. 칠월 일일이 새해 나팔주간이에요. 예? 나팔주간이라고 하는 건, 아니, 나팔절이요. 나팔절이라고 하는 것은 에, 신년 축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팔을 뿌 왜 분노냐면, 어? 깨나라고, 전부 일어나라고, 어? 예. 영적으로 각성하라고. 그리고 왕이 오신다는 거예요. 다음 주에 이제 그 나팔절을 제가 준비를 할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어, 그런 상태가 되고 깨어나는 왕이 오면 심판이 일어나는 거예요. 응? 상벌을 주는 거죠. 예. 왕이 온다고 다 기뻐해. 예. 그러나 왕 앞에 바로 섰을 때 기쁜 것이죠. 응? 왕의 심판을 행하면 그 심판이 지난 다음에 이제 초막절. 그 초막절이 이루어지게 되면 초막 안에서 전부 즐거워하는 거예요. 예? 예. 그 그리스도의 신부들이 공중에 들림받아 올라가는 이런 어, 신약 성경에는 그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게 장막이다 이거야. 예? 그래서 그런 장막절에 이르기까지 이제 계속 공부해 나갈 터인데, 어, 거기에 먼저 앞서야 될 건 용서가 중요하다. 예? 그래서 창세기 사십오 장 그 요셉이 그 형제 유다, 유다가 팔아넘겼잖아요. 그죠? 예. 애굽에다가 팔아넘겼는데 그걸 보고 유다가 회개해. 막, 응? 야, 베냐민 잡아놔라 그러니까 베냐민은 그 아버지와 함께 어? 생명이 연결되어 있는 아이다. 어? 그리고 이 애가 하나 더 있었는데 걔가 죽었어. 어? 죽긴 뭘 죽어, 지가 팔아넘겼었지. 어? 근데 유다가 창세기 삼십구 장에 자기 자식이 죽고 나니까 어? 그 아버지 아픔을 알아. 그러니까 아버, 아버지 아픔을 뒤늦게 알게 되니까 요셉 앞에서 막 울면서 회개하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차라리 나를 잡아달라. 어? 나를 붙잡아주고 어? 베냐민은 돌려보내달라. 어? 우리 아버지가 죽게 되면 곤란하다. 차라리 내가 죽겠다. 어? 이런 절대절명의 이 회개가 일어나니까 요셉이 뭐라고 합니까? 정체를 밝히죠. 형, 나야. 당신이 나 팔아버렸던 요셉이야. 근데 하나님이 나를 살리셨어. 그리고 여기서 재상이 되게 한 이유가 있어. 왜? 이 어려운 때 당신들 도와주려고. 할렐루야. 그런 말씀을 통해서 그 요셉이 어떻게 그 생각을 하면 자기가 다 그 컨트롤할 수 있는 입장인데 형제들 한순간에 나를 팔아넘겼던 너희들 너희 죄를 알겠, 알렸다 하고서 야단을 치고 벌을 줘야 되는데 용서하잖아요. 예? 회개에 임하니까. 또 자기가 감동을 느껴서 막 눈물을 흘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형 나야. 어? 어.
그런데 바로 그와 같은 마음, 그걸 잃어버렸던 자식에 대해서 예수님이 또 신약성경에 계속 표현을 하시잖아요. 한 마리 양이 백 마리 양 중에 하나 잃어버리면 구십구 마리 양을 찾느냐는 거예요. 구십구 마리는 어차피 있는데 잃어버렸던 한 마리 양을 찾는다. 그리고 그 아버지와 그 불량한 아들의 탕자, 어? 탕자가 돌아오게 됐을 때 그 아버지의 마음, 이런 비유로다가 예, 성경을 얘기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저런 처죽일 놈이 있냐고, 탕자만 보더라도. 어? 그런데 그 내 가문에서 호적에서 파버려! 어? 이러고선 내쫓아버려야 될 아들을 네가 무슨 낯짝이 있어갖고 내 집에 들어와! 이래야 되는데 아버지가 어? 손을 잡고 품어주고 어? 야 귀한 옷을 입혀줘라 막 이렇게 예? 품어주잖아요. 하나님의 이, 이 엘룰월 우리 행위를 조사하면서 언제든지 돌아올 때에 축복해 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용서. 그 용서를 생각할 때는 예, 여기 구절을 몇 개 놨는데 어, 이 달란트 비유, 예? 일만 달란트 빚진 자와 예? 백 달란트, 백 단, 백 데나리온, 예? 아니 백억을 갚아줬더니 저한테 백만 원, 어? 그 빚진 사람한테 가갖고 너 백만 원이라도 있어야 내가 살겠거든. 그러고서 막 붙잡고 예? 내 돈 내놔 이러잖아요. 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용서를 생각할 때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줬으면 우리도 우리와 관계된 이들을 용서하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다 아시는 내용인데 왜 그 내용을 하냐? 왜 우리가 섰느냐? 오늘 니짜비임 주간에 아, 자 계속해서 엘룰월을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엘룰월. 예, 엘룰월이 여섯째 달이에요. 여섯째 달에 때는 다리오 왕 이 년 유월 이십사일이었더라. 마침 오늘이 이십사일이요. 야, 그러면 성경에 나오는 이십사일, 응? 야, 이거 오늘 또 특별한 날이구나. 성경에서 찾아보는 거야. 그 유월 이십사일 날에 학개에게 그 성전을 건축을 시키는 거예요. 유월 일일 날 회개를 시키더니 유월 이십사일 성전을 건축시키는 걸 시작을 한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성전을 확실하게 건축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백 년이 지나가지고 예, 요 밑에 지금 안 나왔는데 예, 성역사가 오십이 일 만에 엘룰월 이십오일에 끝나매. 느헤미야 육 장 십오 절 말씀이에요. 이따가 보내드릴 때는 요 밑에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느헤미야가 성벽을 딱 그 완성시킨, 예? 지금 성전만 졌지 성벽이 없어, 성벽이. 그래서 성벽을 놓고 어, 오십이 일 만에 도착까지 오십이 일 만에 엄청난 역사죠. 그래서 그 예, 엘룰월 이십오 일에, 응? 내일이네. <laughs> 예, 그런 이제 날짜 개념으로. 연도는 이제 뭐 비씨 오백이십 년도, 비씨 사백, 비씨는 뺐는데, 자, 이 연도는 뭐 정확한 게 아니니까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고. 엘룰월, 엘룰월이 여섯째 달이에요. 근데 우리가 한번 배웠죠. 아니 레도디 베도디 리. 응? 그러니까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아까 육 장 삼 절에 나오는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해야 되는 거야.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는 언제 여섯째 달에 추수할 때에 우리를 조사해야 돼. 스스로 스스로 행위를 조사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하나님께 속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이런 귀한 에, 달의 귀한 주간인데, 에, 사슴 아니 저 양뿔이죠. 예, 순양뿔. 이렇게 순양뿔을 꺾어서 어, 나팔을 만들어서 나팔을 뿌 하고 붑니다. 온 천하가 다 듣게끔 다 모이라고. 그래서 다음 주는 이제 나팔절이 시작됩니다. 아, 아주 뭐 이스라엘에서는 엄청난 지금 유대교에서는 축제죠. 그래서 이제 막 그, 그 비행기를 타고 갈 수도 없어. 지금 다 이 티켓을 끊어놔가지고. 예. 우리는 굳이 거길 갈 이유가 없어요. 어? 정말 하나님 나라가 어디 있느냐, 어? 하나님의 달력이 어디 있느냐, 응? 말씀에 있는 줄 믿습니다. 말씀과 늘 가까이하고 버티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니짜빔, 예, 니짜빔이라고 하는 것은 니짜비임, 니짜빔, 그래서 서 있는 상태, 스탠딩을 얘기해요. 그래서 이번 주 토라포션 읽을 내용 어, 이게, 에, 전체적으로 다 읽으면 굳이 뭐 목사님들 정도 되면 이 본문만 읽어도 아 이게 자, 이렇게 맥락이 이렇게 맥이 잡히는구나. 어? 그래서 그, 그 주간에 말씀을 읽어보시고요. 아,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오늘 너희가 서 있는 것은 신명기 이십구 장 십 절로 같이 쭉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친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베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아멘. 예, 앉으셔도 좋습니다. 예, 성도들도 다 일으켜서 제가 해마다 어, 이때만큼은 어, 어, 서서 읽고 있습니다. 요 부분을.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까닭이 뭐냐. 그리고 십삼 절로 십오 절까지는 오구오는 모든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언약이 있다. 예? 그 언약이 예, 그 보니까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신 여호와. 이, 이 성경은요 읽어보면 이제 축복 얘기도 우리가 좋아하지만 저주 얘기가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음? 원래 저주가 많이 기록되어야 돼. 예. 애들 우리가 키울 때 그렇잖아요. 예? 너 밖에 나가면은 지금 난 열두 살까지는 애들 막 부모 책임이라 봐. 예? 밖에 나가서 사고 당하지 않게끔 신호등 잘 지켜라. 오늘날은 특히 예전에는 자전거에 치일까 봐 그랬는데 자전거에 쳐야 뭐 죽나? 어? 요새는 차에 치면 그냥 죽으니까. 어? 예, 늘 조심해라. 조심해라 할 내용들이 많아요. 응? 부모님 말씀 잘 들어라. 이 한마디면 다 끝나는 거지만, 예? 예. 부모님이 해줘야 될 얘기는 많아. 하지 못하게 할 것들이. 응? 그래서 어, 그러나 저주의 말씀인 것 같은데 저주를 통해서 우린 깨닫게 되는 거예요. 사고를 당해봐야지 알아. 그래서 부모님께 아 내가 잘못했구나 이걸 깨닫는 거지. 그리고 에, 그 이야기의 기본 뜻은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말씀을 청종하라. 신명기 삼십 장 말씀은 이제 회개의 말씀이에요. 삼십 장은 회개의 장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회개의 말씀이 회개하는 자에게 임하는 축복, 그런 축복에 대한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데, 에, 또 이러한 말씀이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말씀을 찾아가지고 뭐 우리 독일로 가고, 어? 저 영국으로 가고 네덜란드로 가고, 처음에는 우리 기독교가 북장로, 미국의 북장로교 쪽에서 이제 오고 아니면 감리교 쪽에서 와가지고 주로 미국에서 많이 왔죠. 예? 예, 근데 에, 독일 선교사들도 물론 왔지만, 에, 이 육이오 전쟁 이후에는 영어로 이제 가다가 칠십 년대부터는 주로 독일로 유학들을 많이 갔어요. 예? 그리고 이제 팔십 년대 뭐 이렇게 해서 에, 영국, 요즘은 뭐 네덜란드 이런 데서 공부하고 막 그럴듯한데, 여성 신명기 말씀을 보면 그래. 말씀을 찾아서 네가 하늘에 올라가려고 하지 말라는 거야. 응? 하늘에 있는 게 아니다. 어? 예. 바다를 건너가지 말라는 거야. 예? 바다를 건넌다고 있는 게 아니다. 어? 말씀이 어디 있다? 네 마음에 가깝다. 네 입에 가까워서. 어? 그걸 로마서가 풀고 있는 거야. 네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게 되느니라. 할렐루야. 예. 그래서 그런 어, 이 말씀이 신명기에 기록이 되어 있는 걸 보게 되고요. 예, 삼십 장. 또 그 이야기는 오늘 생명과 복, 사망과 저주를 앞에 두었어요. 뭘 택하라는 거예요? 생명을 택하라. 할렐루야. 예. 그래서 이런 어, 기본 맥락 골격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 말씀을 살펴보는데, 신명기 이십구 장 십 절 말씀, 예, 오늘 너희가 서 있는 것은 예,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 지파와, 그래서 아템 니짜빔 하욤, 그래서 하욤 오늘, 응? 그날 오늘, 또 니짜빔 서 있는 그 상태, 서 있는 것은 누가? 아템, 아템이 너희예요. 예? 오늘 인칭대명사를 간단하게 언급하고, 예, 읽는 거는 이제 우리가 강의 다 끝나고 다시 조금 더 숙지하면서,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쿨캠, 플레캠, 리프네이, 아도나이, 엘로에이캠, 라시에캠, 쉐브테이캠, 제크네이캠, 베쇼테리캠, 콜, 이시, 이스라엘. 그러니까 어, 모든 너희의 어, 그 모든 사람들, 모든 사람들, 너희의 캠 이런 게 너희들이야. 너희, 너희들 어, 모든 사람들. 누구? 리프네이 아도나이, 리프네이 아도나이, 리프네이 아도나이는 이제 얼굴들 앞에, 어? 여호와의 얼굴 앞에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이건 그 뭐야, 관용구로 면전에서 여호와 앞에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게 돼서 누가 이 로시, 로시라는 단어가 이제 요, 요거 빼면 딱 이런 것들이 이제 보여야 돼요. 로시 머리들, 머리가 뭐예요? 우두머리, 예, 지도자들, 예? 세우테이캠 지파들, 또 자크네이캠, 이, 예, 지크네이캠, 이, 자켄 장로들, 어? 그리고 에, 쇼테리, 에, 쇼트레이캠, 쇼테, 쇼테르라고 하는 저 단어는 뭐냐면 이제 그 행정관리 같은 거예요. 행정관리, 예? 면서기 같은 거죠. 쉽게 얘기하면. 예, 그래서 그런 지도자들과 그리고 이스라엘 모든 남자들이 다 서 있어라. 근데 이들만 서 있는 게 아니죠. 자, 요것은 이제 이따가 같이 읽겠습니다. 예.
지금 한번 딱 읽겠습니다. 아템, 니짜비임, 하이옴, 쿨캠, 쿨레캠, 리프네이, 아도나이, 엘로헤이캠. 예, 이 정도 이제 아, 읽으시면 저거 읽으면 이제 웬만한 성경을 이제 다 읽게 돼요. 자, 그런 것은 이제 기본적으로 그 단어를 해놨고요. 하나씩 조금씩 이제 찾아서 읽으면 되고, 에, 기본 맥락은 에, 개역개정, 바른성경, 새번역 성경. 이 성경이 그 번역 성경들이 많이 있죠. 대표적인 거 몇 개만 했는데, 서 있는 것은 서 있는 것은 이렇게 다 번역을 했고, 새번역 성경은 이제 모두 모였습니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근데 우리는 이제 그런 어, 한글 번역의 성경보다 에, 우리 그 말씀을 한번 어, 히브리적 개념으로 한번 살펴보면서 어, 성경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 내용은 이제 인칭 대명사 하나 배우는데, 이것도 지금 스케치합니다. 그냥 그대로 아 이런 게 있구나. 이거를 아니 아노키 아타 아트 후 어, 후 히 아나흐노 나흐노 아템 아텐 햄 헤마 헨 헨나 이렇게 그 외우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외우려고 너무 고생하지 마세요. <laughs> 못 외워도 돼. 그냥 우리 기본 맥락이 뭔가 알면 돼요. 그래서 아니라고 하면 나한데, 나가 있으면 너가 있는 거예요. 모든 언어는 있잖아요. 나하고 너하고 그들에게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이제 히브리는 남 히브리어는 이제 남자 너가 있고 여자 너가 있는 거야. 우리는 다 너잖아, 그죠? 우리 한국말은. 예. 그런데 그런 것이 단수로서 남자 여자를 구분을 하고, 그 남자 그 여자는 뭐 당연히 구분을 하죠. 예. 그런데 예, 이 복수, 그러니까 단수가 있으면 복수가 있다는 거야. 나가 있으면 우리들이 있고, 너가 있으면 너희들이 있고, 그가 있으면 그들이 있는 거예요. 예? 그녀가 있으면 그녀들이 있는 것이고. 예. 그래서 그렇게 단수 복수 나눈 거예요. 이 표가 그 머릿속에 그냥 있으면 돼. 아, 그런 게 있지. 이거는 아, 왜 히브리어는 이렇게 복잡할까? 우리만 더 어려워. <laughs> 예, 우리말은 더 어려운데 예, 몰라서 그렇지. 그러니까 근데 기본 원리는 똑같아. 나 아니면 너한테 얘기하는 거고 그 사람한테 얘기하는 거야. 예? 그 우리.